자, 매수 대기 해볼게요. 양봉의 매수 신호 확정되면 음봉의 매수 신호는 무시하시고, 자, 매수 신호 확정. 5 라인의 매수 대기. 에이, 이것도 체결 안 되네요. 5 라인에, 자, 체결 바로 되셨고 손절가는 8틱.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1차 청산 바로 완료되셨죠? 자, 1차 청산 자리 4틱 구간 7호에서 2계약 정리하셨고, 자, 이제 손절가 5틱으로 이동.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0으로 이동하고 최소 8틱부터 1포인트까지 가져가시면 됩니다. 손절 라인은 30으로 이동. 자, 1차 청산에서 2계약 정리 이후에 이제 1계약 갔다가 최소 8틱 구간. 자, 8틱 구간은 완료되셨고요. 이제는 손절가 본절입니다. 자, 본인 진입가 5로 이동하고, 자, 1포인트까지 일단 홀딩. 자, 227.55까지 홀딩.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1포인트까지 바로 완료됐네요. 자, 우리 첫 번째 진입자리 시초가는 일단 무시했고, 눌림 좀 크게 왔지만 저항 구간 뚫리고 나오는 매수 신호 대응으로 초반에 자, 1포인트까지 추세 확보하고.